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을 찬송해야 됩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온 땅을, 천지 만물, 우주의 모든 섭리 역사를 하나님께서 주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땅 깊은 곳에서 또 하늘에서 전 우주에서 하나님은 지금 모든 걸 다 움직이시면서 우리를 관리하시고 우리를 통해서 영광 받으십니다. 그 하나님께 영광 받으실 일이 지금 온 땅에 가득합니다. 사람들은 생명 하나도 쌀 한 톨도 생명이 있는 것을 만들지 못합니다. 그냥 주신 그 생명 가지고 막 그냥 쪼개고 자르고 막 그래 붙이고 막 그렇게는 조금 하는데 생명 자체는 못 만듭니다. 왜냐하면 생명은 하나님께 속해 있습니다. 사람의 생명뿐만 아니라 이 만물 가운데 있는 모든 생물은 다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호흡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고, 그래서 호흡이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찬송해야 됩니다. 특별히 영적인 호흡이 있는 사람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들은 누구를 찬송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을 찬송해야 됩니다. 예. 세상의 동식물들은 어떻게 합니까? 그들의 생명을 가지고 그들의 호흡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주신 대로 살아갑니다. 사람은 어떻게 삽니까? 그보다 더 잘 살아야 되잖아요. 그죠? 하나님을 찬송하면서. 근데 문제는 뭐냐면 사람들은 그렇게 온전히 하나님의 백성으로 더 나아가서 자녀 삼은 사람들조차도 온전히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 영광을 돌리며 찬송하면서 온전히 살지 못하는 그런 모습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것이 굉장히 안타까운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한 사람을 불러내서 아예 백성을 만들었습니다. 그죠? 하나님을 찬송하는 백성, 하나님을 믿는 백성, 하나님께서 사용할 백성으로 만들었습니다. 네. 그들 만드는 과정 속에서 어둠이 틈타고 또 문제가 생기니까 하나님은 애굽으로 보내서 다시 백성이 되어서 실수 무리가 되어서 나오게 하시면서 깨끗하게 씻어줍니다. 그리고 약속의 땅으로 다시 돌아가서 그 땅을 기업으로 차지하게 합니다. 그러나 그 땅을 그 백성이 나와서 바로 차지했습니까? 분명히 그들은 일 년 만에 그 땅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 땅 들어가지는 않고 그 땅을 이제 바라보면서 도착을 해서 정탐을 하게 했습니다. 그 일 년 만에. 근데 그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열두 명 정탐권을 보냈는데 열 명이 불평했습니다. 자기 땅으로 이제 들어갈 것을 하나님께서 이미 애굽의 역사를 통해서 보여줬잖아요. 그죠? 그리고 인도했습니다. 그래서 그 땅을 이제 주, 주려고 가서 정탐하라. 이 땅을 너에게 주겠다. 하나님은 분명히 약속하고 그 앞으로 인도했지만 그들이 믿지 못해서 어떻게 합니까? 사십 년 동안 뺑뺑이 돕니다. 사십 년 동안.
사십 년 지나고서 그래도 됩니까? 믿은 여호수, 여호수아와 갈렙 어떻게 됩니까? 그 땅에 들어갑니다. 그러나 믿지 못한 사람도 어떻게 합니까? 사십 년 동안 다 죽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은 세우셨고 불러내셨어요. 그러나 온전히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찬송하지 못함으로 인해서 불러내음을 받았지만 그 땅에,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를 통해서 우리를 자녀 삼으셨습니다. 그죠? 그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졌으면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의 기업에 들어가야 됩니다. 기업을 받아야 됩니다. 근데 우리는 그 약속한 기업을 다 받았느냐? 온 땅이 하나님의 땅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자녀된 사람도 온 땅을 차지해야 되잖아요. 그죠? 근데 우리는 다 차지했느냐, 못 차지했느냐? 네? 우리에게 주신 은혜도 하나님께서 주신 그 믿음도 잃어버리고 어리석게 살아가고 있고 또 이미 주신 땅도 잃어버린 모습도 많습니다. 더 구체적으로 말한다면 하나님은 나를 성전으로 삼았습니다. 그죠? 성령은 하나님께 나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내가 예수를 믿었기 때문에 죄를 사하시고 나를 자녀 삼으셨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서 온전히 살고 있느냐? 내 몸을 거룩한 몸으로 지키고 있느냐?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나의 심령 가운데 나의 삶 가운데 가득하냐? 그것이 안, 된, 안 된다는 겁니다. 왜, 왜냐하면 내가 부름을 받고 세움을 받았지만 온전히 하나님을 경외하고 찬송하지 못함으로 인해서 아직도 온 몸으로 하나님을 누리지 못하고 아직도 온 몸에 하늘의 기쁨이 충만하지 못한 그런 모습이 있다는 겁니다. 이것은 땅으로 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땅에 살면서도 그 기업을 못 누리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땅에 그 땅에 살면서도 그들이 하나님을 온전히 찬송하고 섬겼습니까? 그 땅에 약, 약속의 땅에 들어와서 살았어요. 그죠? 사십 년을 지내서 불평한 사람들 다 죽고 그래도 그 후세들이 와서 믿음을 이제 가지고 들어가서 여호수아를 중심으로 해서 요단을 건너서 들어와 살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땅에 있는 많은 왕들을 다 정리해 주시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 땅에 들어와서 그 땅에 모든 살고 있는 사람들을 하나님께 정리해 주, 주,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온전히 그 땅에 살았습니까? 못 살았죠. 왜? 살면서도 도리어 그들이 온전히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고 우상을 섬길 때가 됩니까? 도리어 그 땅에 멸망되어질 백성들에게 지배를 당하는 그런 모습이 있었고, 그들이 온전히 땅을 차지한 것 같지만 그들이 온전히 하나님을 섬기지 못할 때 어떻게 합니까? 나라가 나눠지고 또 이방인의 지배를 받고 포로로 끌려가고 남쪽 유다도 바벨론으로 끌려갑니다. 왜 그렇습니까? 약속의 땅에 들어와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고 있어요. 그죠? 그러나 온전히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지 못해요.
예. 그래서 포로로 끌려간 겁니다. 예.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를 찬송하면서 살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누구에게 기업을 땅에 주신다고 그랬습니까? 하나님을 찬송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자기 백성에게 기업을 주신다고 그랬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고 있어요. 근데 과연 장성한 하나님의 자녀로서 아버지의 기업을 맡아서 관리하고 있느냐? 그걸 못하는 것은 굉장히 안타까운 모습이고, 우리가 세상에 매여 있고 눌려있는 그런 모습이라는 겁니다. 더 안타까운 것은 뭐냐 하면 살아계신 하나님을 우상처럼 섬기는 사람들이 많다는 겁니다. 예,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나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다 보고 계신 하나님을 어떻게 섬기십니까? 다 보고 계신다고 다 알고는 있어요. 그죠? 그런데 그렇게 생각하고 하나님 보고 계신다고 그렇게 생각하고 사십니까? 저도 그렇게 못 살아요. 예, 알고는 있어요. 하나님 다 보고 계시지. 보고 계신 정도가 아니고 내 마음 생각도 다 알고 계시다고 알고 있어요. 그죠? 그런데 내 온몸과 마음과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찬송하면서 그 살아계신 하나님 다 보고 계신 하나님 앞에서 지금 살고 있느냐? 분명히 살고 있어요. 그죠? 살고 있지만 내가 진짜 온전히 그 앞에서 살고 있지 못하고 하나님을 찬송하지 못해서 그 하나님 약속한 은혜를 주신 은혜도 잃어버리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보고 계시고 나를 지켜주고 계시지만 지킴을 받습니까? 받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왜? 내가 하나님 찬송하지 못하고 도리어 내가 다른 데를 바라보고 도리어 때로는 살아계신 하나님 우상처럼 섬기니까 됩니까? 그들에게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에게 지배를 받는 그런 모습도 발생되어졌습니다. 이것은 말씀도 그대로 나오고 있는 거예요. 예? 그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걸 불러내어서 여러 가지 모습을 통해서 환경을 통해서 만드시고 만드시고 만들어도 됩니까? 하나님의 백성 맞아요. 근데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 찬송하지 못하실 때가 됩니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자녀로서의 그 기업의 복을 누리지 못하는 그런 모습이 있다는 겁니다. 오늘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를 통해서 우리를 죄사함 받고 자유함을 얻었습니다. 이제는 어떻게 합니까? 자유함을 주셨으니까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여호와 하나님을 바로 찬송하면서 나아갈 수 있는 모습을 축원합니다. 이제 그때부터는 하나님 다 이미 주셨고 지금도 여전히 약속한 대로 이루고 계십니다. 그러나 내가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결정이 되어집니다. 내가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다 행하신다고 됩니까? 다 하나님 책임이에요. 그죠?
그러나 하나님이 책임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 다 주관하고 계세요. 그러나 하나님은 어떻게 합니까? 모든 걸 주관하시지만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인격도 주의 자녀들도 어떻게 합니까? 인정하시고 그 소원을 주시고 그들에게 맡겨주십니다. 맡겨주신 다음에도 여전히 보호하시고 살피고 계시지만 맡겨진 그 삶 속에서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그 결과가 완전히 달라진다는 겁니다. 예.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걸 하나님을 찬송하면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그 약속한 기업을 누릴 수 있는 것을 전합니다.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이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것도 하나님을 찬송하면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죠? 하나님께 은혜를 베풀 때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그렇게 찬송하는 것도. 그러니까 모든 일 속에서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인정하는 삶이 하나님을 찬송하는 삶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진짜 그 하나님을 날마다 기억하고 인정하고 그 속에서 살고 있느냐? 우리는 그것을 항상 돌아봐야 됩니다. 나는 하나님을 찬송하고 있느냐? 아, 성전에 오면 날마다 찬송합니다. 그러나 내 찬송이 진정 어떤 찬송이냐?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찬송이냐? 그냥 내 혼자 하는 찬송이냐? 다릅니다. 네, 다릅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 인정하지 않은 사람은 없어요. 그죠? 다 급하면 하나님 찾는다 그럽니다. 그죠? 그런데 과연 하나님을 진짜 찬송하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나의 주로, 나의 하나님으로, 여호와 하나님으로 온전히 믿고 찬송하며 살아가느냐? 그러지 못한 것이 너무나 많습니다. 도리어 속아서 하나님을 우상처럼 섬기고 더 속아서 아예 하나님을 대적하면서 우상에 끌려다니면서 하나님을 대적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 지금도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하나님 섬긴다고 하는 사람들이 속아서 됩니까? 우상을 섬기고 악한 권세에 매여서 됩니까? 악을 행하고 있고 싸우고 있어요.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을 섬긴다면서도 하나님의 백성끼리, 어떻게 형제들끼리 싸우고 있어요. 그러면 제대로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의 백성입니까? 아니거든요. 우리 이런 현실들을 우리는 바로 봐야 됩니다. 바로 봐서 우리 상황들을 분별해서 바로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가고 회개하고 때로 용서하고 그렇게 하면서 하나님을 찬송하면서 하나님의 온전한 다스림 속에서 살아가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나도 살고 우리 함께 살 수 있습니다. 그렇지 못하면 하나님께서 다스리는 세상입니다. 그러나 누구도 있, 있습니까? 악한 권세도 지금 활동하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은 그 속에서 우리를 살게 하셨을까요?
우리를 통해서 온전히 찬송 받으시고, 네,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온전히 이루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그 중에서 보는 겁니다. 네가 나를 진짜 찬송하고 있느냐? 내가 진정 나의, 나를 믿고 있느냐? 내가 진정 나의 백성으로 나의 자녀로 살고 있느냐? 하나님 그것을 보시면서 기업을 주시고 때로는 기업에 살고 기업으로 그 땅에 살고 있지만 그것을 누리지 못하기도 하십니다. 왜냐하면 내가 그런 자리에 있지 않으면, 내 마음과 생각이 그렇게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으면 그 땅에 살아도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도 그것을 못 누린다는 거예요. 네. 이것이 현실이에요. 근데 너무나 사람들이 그걸 다 무시해버리고 나는 하나님을 믿으니까, 나는 예수님을 믿으니까, 나는 하나님의 자녀니까 그러면서 내 마음대로 막 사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면, 하나님을 경외하면, 하나님을 찬송하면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야지만 그 기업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 못하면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자녀도 어떻게 합니까? 잘못하면 징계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왜? 사랑하지만 잘못하기 때문에. 그죠? 우리 이것을 항상 기억하고 우리 전체적인 것들을 우리는 그 섭리 역사를 우리는 진리 안에서 바로 볼 수 있는 모습 되어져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고 주신 그 기업의 자리에서 그 기업을 빼앗기지 아니하고 누리면서 기업을 더 확장시켜 나갈 수 있는 모습을 축원합니다. 이것이 바로 뭐냐면 내가 하나님을 바로 섬김으로 해서 하나님을 증거하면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돌아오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기업이 확장되는 겁니다. 나도 내 범위도 넓어지지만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진 것이. 우리가 하나님을 바로 섬기고 찬송하면서 그 기업의 복을 그냥 차지하고 있지 말고 온전히 누릴 수 있는 복된 삶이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어서 어둠에서 대적선에서 제약된 삶에서 건져주시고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자녀로 살며 하늘의 복을 누리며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을 찬송하면서 온전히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복된 삶을 살게 해 주옵시고 주님께 영광 돌리는 영원한 영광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모습 되어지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